안녕하세요. 체리티비의 체리예요. 오늘 그 책은 숲에 온 겨울 요정. 과연 어떤 겨울 요정이 나타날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숲에 온 겨울 요정. 찬바람이 휘 부는 추운 겨울이에요. 식물들은 어떻게 겨울을 날까요? 알뿌리, 겨울눈 등의 식물은 다양한 모습으로 겨울을 나요. 숲에 온 겨울 요정. 숲속에서 겨울이 오고 있어요. 동물들이 하나 둘 겨울잠을 자러 가요. 그런데 아직도 놀고 있는 건 누구일까요? 남쪽으로 날아가던 제비가 다람쥐를 보았어요. 다람쥐야, 어서 겨울잠 잠을 자려 가렴. 싫어, 난 노는 게 더 좋은걸. 휘. 바람 요정이 숲속에 찾아왔어요. 다람쥐야, 굴 속으로 들어가렴. 싫어요. 뾰족뾰족 나뭇잎이 아직 초록색인걸요? 바람 요정이 다람쥐의 손을 잡고 숲, 숲 위로 휘. 자, 나무도 꽃도 쿨쿨 자지? 어서, 너도 어서 자, 가서 자렴. 그래도 난 안 잘 거예요. 나뭇잎 사이에 숨어 숨바꼭질 할 거예요. 하지만 첨잘나무의 나뭇가지는 삐, 나뭇잎 대신 겨울눈만 뾰족뾰족. 겨울눈은 잎이 떨어진 자리에 생겨요. 추운 겨울을 견디기 위해 비닐, 솜털 등이 덮여 있다가 봄이 되면 그곳에 새싹이 나오지요. 그래도 난 안 잘 거예요. 민들레꽃으로 목걸이를 만들 거예요. 하지만 꽃들에는 잎들만 땅바닥에 납작납작. 민들레나 냉이 같은 풀은 잎과 뿌리만 남아 겨울을 보내요. 이때 잎은 땅바닥에 낮게 깔려 있어요. 땅속의 온기를 받을 수 있고 햇볕을 받기에도 좋은, 좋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겨울잠은 안 잘 거예요. 수선화 잎 쿵쿵 찧어 소꿉놀이 할 거예요. 하... 하지만 수선화는 알뿌리만 땅에 쏙쏙. 수선화는 알뿌리로 겨울을 나요. 추운 겨울 동안 양분을 뿔, 알뿌리에 모아두었다가 봄이 오면 알뿌리에 싹을 틔우지요. 그때 다람쥐가 언덕 아래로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럼 동글동글 감자를 굴리면서 놀 거예요. 바람 요정이 깜짝 놀라 말렸어요. 안 돼, 감자는 겨울잠을 자는 중이야. 봄이 오면 파릇파릇 싹이 나올 거란다.
자, 대신 도토리를 먹고 놀렴. 바람 요정이 도토리를 주었어요. 다람쥐는 오독오독 도토리를 먹다가 어느새 쿨쿨. 다람쥐야, 따뜻한 봄이 올 때까지 잘 자렴. 바람 요정은 꽃씨를 땅에 심고 토닥토닥. 씨앗들아, 겨울 동안 땅속에서 잘, 자, 잘 지내. 봄이 오면 예쁜 꽃을 피워 다람쥐를 기쁘게 해주렴. 바람 요정이 찬바람을 뿌려주었어요. 찬 바람이 너무 사, 나무 사이로 쌩쌩, 땅 위에 하얀 눈이 소복소복. 나무야, 풀들아, 꽃들아, 봄에 다시 만나자. 짠. 다람쥐는 여기서 쿨쿨 봄이 될 때까지 자고 있어요. 끝. 여러분들은 만약에 겨울잠을 자는 동물이라면 겨울잠을 잘 것인가요? 아니면 안 잘 것인가요? 저라면 너무 일 년 동안 그 긴 겨울 동안 자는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잠깐! 제가 요즘에 영상을 너무 안 올린 것 같아서 영상 올라오는 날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그 날에 영상이 올, 체리티비 책 읽기 영상이 올라올 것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